와, 여기 봐 마리야. 여기가 이제부터 우리가 살게 될 새 집이다. 난 서른두 살의 유부남이다. 아내가 없는. 삼 년 전 우리 가족은 바다로 여행을 갔었다. 그곳에서 아내와 나의 딸 마리가 깊은 바다에 빠져버렸고 난 결국 아내를 놓친 채 마리만을 구하고 말았다. 우리의 새하얀 새집 내부는 굉장히 넓었다. 마리에겐 이 층의 다섯 개 방 중에서 맨 오른쪽에 있는 끝방을 주었고 난 일 층의 맨 끝방을 골랐다. 내 방의 바로 위층이 마리의 방이었기에 왠지 안심이 됐기 때문이다. 우리 마리 잘 자. 마리의 방에 불을 꺼준 난 천천히 일 층으로 걸어 내려갔다. 일 층 나의 방에서 커피 한 잔을 마시며 문서를 작성하고 있을 때 위층에서 작은 소리가 들렸다. 마치 사람의 말소리 같은. 난 다급하게 뛰어서 이 층으로 올라갔다. 마리야! 마리는 태어난 듯 날 쳐다보고 있었다. 어? 왜 아빠? 너 누구랑 얘기했니? 나 엄마랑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아빠가 오니까 가버렸어. 순간 등에서 식은땀이 흘렀다. 마, 마리야, 오늘은 아빠랑 자자. 난 마리를 데리고 일 층으로 내려갔다. 다음날 난 평소 친하게 지내던 준 교수에게 찾아가서 나의 논문을 건네며 슬쩍 어제의 일을 꺼냈다. 저 교수님, 사실은 어제... 난 지난 밤의 이야기를 꺼냈고 교수는 잠시 생각하더니 입을 열었다. 아마도 죽은 엄마에 대한 그리움이 만들어낸 환상을 보는 것 같네. 새 집에 와서 엄마와 함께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고 환경적 변화의 요인이 커서일 걸세. 내가 좀 연구를 해볼 테니 자네는 집에서 쉬고 있게나. 난 교수의 연구소를 나와 집으로 갔다. 도착하니 하늘은 벌써 어둠이 깔려 있었다. 마리아. 마리는 내려오지 않았다. 난 약간의 걱정을 가지고 이 층 방으로 올라갔다. <laughs> 낯익은 그러나 조금 싸늘한 웃음소리가 들렸다. 마리아! 어, 엄마가 또 갔어. 엄마는 없어. 삼 년 전에 죽었다니까 왜 자꾸 그래. 마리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. 마, 마리야, 아, 아빠가 미안해. 난 우는 마리의 옆에서 자장가를 불러주고 마리를 재웠다. 그리고 다음날.
네, 여보세요? 어, 나, 나, 나일세, 존 교수. 존 교수는 평소와 달리 굉장히 떨고 있었고 목소리도 상당히 쉬어있는 상태였다. 다른 게 아니라 자네 딸, 자네 딸 마리 말일세. 삼 년 전 그 사고로 엄마와 함께 죽었다는구만. 네? 뭐, 네, 뭐라고요? 진짜야. 내가 확실히 조사를 해봤는데, 해봤는데 말이지. 난 수화기를 내려놓았다. 그리고 내 뒤엔 마리가 아무 일 없다는 듯 웃고 있었다. 아빠, 아빠 머리 위에 엄마가 있어. 난 마리를 데리고 근처 깊은 산속으로 데리고 갔다. 그리고 난 마리를 그 자리에 묶어놓고 집으로 돌아왔다. 그러나 그날 밤 마리는 다시 문을 두드렸고 난 이번엔 마리의 다리까지 자르기에 이르렀다. 그리고 그 과정에서 마리는 비명 한번 지르지 않았다. 이번엔 마리를 차에 싣고 한참을 달려 집에서 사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곳에 단단히 묶어두었다. 그러나 그날 밤 난 너무 놀라 얼어붙고 말았다. 대체 어, 어떻게? <laughs> 아빤 그것도 몰라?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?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면 매일 밤 마리가 찾아갑니다. 슬림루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